안녕하세요. 다육이 포크아트입니다. 오늘 여러분하고 할 다육이는요. 이 다육이를 보세요. 이 다육이가 에오니움이란 다육인데요. 저희 집에 온 지 1년은 좀 안 된 다육이가 되겠죠. 요 저희 언니가 보내준 다육인데요. 이렇게 많이 폭풍 성장을 했습니다. 네, 이 다육이가 저는 이런데 물이 안 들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캐시미어 바이올렛 퀸처럼 이렇게 물이 좀씩 드네요. 그리고 모양도 정말 캐시미어 바이올렛 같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물이 가운데 지점에 물이 들어있죠. 여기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합식을 해서 제가 이렇게 심어줬는데 이 밑에서 또 새로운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 커다란 봉오리에 가려가지고 잘 성장을 못하고 있습니다. 햇볕을 보지 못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요럴 때는 이것도 삽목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물론 요렇게 둘레둘레 다육이가 활짝활짝 펴 있어서 풍성한 맛은 있지만요. 속 안에서 올라오는 또 다육이가 있다면은 위에 있는 다육이는 튼실하니까 요 다육이를 삽목을 해주는 게 좋죠. 그러니까 봉오리 전체를 커팅을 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봉오리는 또 어떻게 될까요? 온전히 똑바로 하나의 에오니움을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이거보다 더 크게 성장시킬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자구를 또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에 성장한 봉오리를 제가 커팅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에오니움이 만약에 이렇게 목대, 여기 지금 목대 보이시죠? 이렇게 목대가 두껍습니다. 이런 목대이기 때문에 커팅을 해도 되는 거지. 어머, 에오니움이 아가 에오니움이다, 이거를 커팅해 준다? 어우, 위험 부담이 있죠. 이거는 적어도 저희 언니가 한 5년 넘게 키운 다육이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다육이를 이 밑에 있는 자구를 위해서 위에 있는 다육이를 커팅을 해주려고 합니다. 꽉 차가지고 제대로 보이지가 않죠.
그리고 햇볕을 밑에 있는 다육이도 봐야지 건강하게 자랄 수 있고, 요 위에 있는 다육이는 어느 정도 정말 잘 성장을 했습니다. 목대를 보니까. 자, 이렇게 해서 다치지 않게, 아이고 제 손으로 다 가렸군요. 다치지 않게 커팅하겠습니다. 한 번에 이렇게 커팅을 해주면 됩니다. 위에 있는 게 없어졌죠. 보면은 어떻게 돼 있습니까? 여기에 보면은 자구가 이렇게 있죠. 이 자구가 되게 두껍습니다. 여기 보면은. 그러면 요 위에서 또 자구가 조그맣게 올라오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구에서, 이 목대에서 올라오는 자구가 조그맣게 올라오는 동안에 여기에 빛을 못 본 이 에오니움이 크게 성장할 수가 있겠죠. 그럼 만약에 이 에오니움이 크게 성장하고 여기에 자구가 새로 올라왔다. 근데 여기에 또 커다란 봉우리가 있으니까 이 자구가 제대로 성장을 못한다. 그러면 이쪽에 있는 이렇게 두꺼운 자구가 있는 에오니움을 또 커팅을 해줘서 다른 데다 심어준다든지, 아니면 이거랑 다시 합식을 시켜준다든지 하면 됩니다. 근데 희한하게 이 에오니움은 이렇게 물이 안 들어있어요. 그쵸? 근데 이쪽에 있는 에오니움은 색깔이 어떻습니까? 예, 여기는 이렇게 물이 들어있잖아요. 근데 요거는 이렇게 물이 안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빛을 어디에서 받았느냐에 따라서 틀린 것 같습니다. 아파트에서는 빛 들어오는 곳이 막 사방팔방에서 들어오는 게 아니라 한 곳으로 모아서 빛이 들어오잖아요. 베란다 문을 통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골고루 이렇게 돌려줬으면은 여기에 있었으니까 요 세 개는 그런대로 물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있었으니까는 여기에 이렇게 나 있었으니까 이렇게 계속 돌려줬으면 요것도 아마 물이 들었을 것 같아요. 근데 돌려주지를 않았기 때문에 일방적인 빛을 이쪽으로 쐬어줬기 때문에 이쪽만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럴 땐 요런 다육이, 빛을 못 받은 다육이, 튼실하지만 빛을 못 받은 다육이를 한 곳에 심어주면 어떻게 될까요? 완전히 꽃송이로 변하겠죠. 그쵸? 그리고 빛도 온전하게 받을 수 있으니까 아마도 물도 예쁘게 들어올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목대 부분을 이렇게 꼽아만 주면 됩니다. 저는 여기에다 중립 마사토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다육이 흙 전용 토를 집어넣습니다. 근데 다육이 전용 토도요, 회사마다 다릅니다. 제가 다육이 전용 토가 쓰던 게 다 사용을 해서 새로운 다육이 전용 토를 구매를 했는데요. 요번에는 소립 마사토가 많이 섞인 다육이 전용 토가 왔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사용했던 다육이 전용 토하고 흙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사용했던 다육이 전용 토만 계속 사용하고 싶다 하면은 회사 그거를 잘 알아두었다가 그 다육이 전용 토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요번에는 그냥 다육이 전용 토 색깔만 보고, 봉지 색깔만 보고 구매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그 회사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할 수 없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옛날 다육이 전용 토가 그립습니다. 그거는 스폰지처럼 정말 참 고왔거든요. 흙 자체가. 근데 여기에는 다육이 전용 토와 함께 마사토가 정말 많이 섞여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사토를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은 이 다육이 전용토가 좋겠죠. 마사토가 많이 섞여져 있으니까 그냥 사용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회사마다 흙 배합하는 것도 다른 것 같습니다. 우리가 가정 가정마다 흙 배합하는 형식이 다르잖아요. 선호하는 그 배합하는 방식, 그 다음에 영상 속에서 배합하는 그런 영상들을 보고 내가 선택을 해서 배합을 해서 아, 우리 다육이가 잘 성장을 하는 것 같다. 그러면 그런 식으로 계속 배합을 해서 사용도 해보고, 아니면은 아, 또 새로운 배합하는 방식이 나왔다 하면 실험적으로도 그런 식으로 또 배합을 해서 사용도 해보기도 하지요. 근데 제가 요번에 구매한 것은 소림 마사토가 정말 많이 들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삽목이 끝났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지금 3개의 봉오리가 있고요. 이렇게 여기에 있던 봉오리가 여기로 옮겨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옮겨진 거죠. <laughs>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개체수도 늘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봉오리가 커서 잘 자라지 못하는 봉오리를 잘 자랄 수 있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궁생인 다육이들도 이렇게 삽목을 시켜서 다육이를 따로 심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삽목과 함께 개체수를 늘리는 그런 다육이 형식이 되겠지요. 자, 그래서요, 오늘은 에오니움을 이렇게 삽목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저희 언니가, 이거는 미담인데요. 저희 언니가 아파트로 이제 이사를 갔습니다. 주택에 살다가 아파트로 이사를 갔는데요. 이 에오니움이 가셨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5년 넘게 키운 거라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거 말고도 또 에오니움이 있습니다. 제가 그때 이 에오니움을 가서 봤는데요. 정말 큰 화분에 이 목대가 이렇게 두꺼운 목대로 해서 쫙쫙 뻗어가지고 한 20개 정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목대를 커팅해서 제가 가져온 거거든요. 이거 말고 다른 에오니움도요. 근데 그렇게 된 에오니움이 아파트에 가서 몇 개월 만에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번에 아파트를 가봤더니요. 어머나, 저한테 줬던 그런 다육이, 애심이라든지 발디라든지 그런 뭐 충맹이라든지 그런 다육이들이 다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다육이를 찍고 싶어가지고 그게 살아있는 줄 알고 갔었거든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거진 다 가셨어요.
그래서 그 아파트를 봤더니 사방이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파트에서 다육이를 키우고 있잖아요. 근데 저는 다행히도 앞에 공원이 있어가지고 아파트로 막혀 있지가 않아요. 근데 아파트로 막혀 있는 그 공간거리라고 그러죠. 그 공간거리가 짧으면 짧을수록 통풍 내지는 빛을, 직사광선을 쐬어줄 수 없으니까 다육이들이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새로운 새 아파트로 옮겨가서 그거는 참 보기가 좋았는데요. 다육이는 아무래도 헌 집이든 어찌 되었든 간에 주택에서 사는 게 다육이한테는 좋은 거구나 를 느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언니한테 가져온 에오니움을 잘 키우겠다고 말을 하고 왔습니다. 그러면서 이 에오니움을 좀 이렇게 불려서 언니한테 갖다 줄 수 있으면 갖다 주려고 이렇게 다시 삽목을 했습니다. 제가 삽목해서 가져온 다육이를 제가 다시 삽목해서 개체수를 늘린 것입니다. 요렇게 다육이는 환경에 따라 정말 정말 많이 영향을 받습니다. 아무리 오래 키운 다육이라도 환경이 정말 다육이가 살을 수 없는 환경으로 확 바뀌어지면 아무리 오래된, 내가 오래 키운 다육이라도 가실 수 있다는 거 정말 새삼 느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요, 삽목, 합식한 곳에서 삽목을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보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요, 여러분의 사랑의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